자, 삼성전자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장 출발 또한 마찬가지로 보합권, 그래도 이제 강보합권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앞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실적 발표 이전에 상승을 강하게 만들어냈던 모습과는 다르게 이 상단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자, 기간 조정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자, 삼성전자 이대로 주가가 급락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불안감을 가질 수도 있는 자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분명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삼성전자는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가 크게 빠지는 것보다요, 자, 한 번의 슈팅은 남아있다. 그 슈팅이 나오고 난 뒤에 우리가 거기서 단기 고점을 무조건 잡아내야 돼요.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는 지금이 아니라 뭐다? 자, 올라갔을 때 나올 것이다. 자, 많은 분들이 매도의 관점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는 이유가 첫 번째가 뭡니까? 자, 단기 급등이 나오고 난 이후에 차익 실현 물량에 대한 불안감이죠. 그리고 이 단기 급등에서는 결국에는 뭡니까? 앞에 있었던 뭐 CES라던가 그리고 삼성전자의 자, 잠정 실적 발표 이런 것들이 자, 1월 초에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뭐가 나왔다? 슈팅이 나왔고, 이런 슈팅이 이제는 재료 소멸로 인한 단기 차익 실현 물량으로서 출회가 될 수가 있다. 자, 그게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잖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외인들이 옵션이 만기가 됨에 따라서 더 이상은 맹목적인 매수, 추격 매수로서 자, 매수만 할 이유 자체가 어떻게 됐다? 자, 소멸을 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자, 주가가 하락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삼성전자는 지금 현재 구간에서 뭐라고 있습니까? 이런 차익 실현 물량이라던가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이탈할 수 있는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물량에 대해서 소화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 삼성전자 1월달 일정 끝난 거 아니죠. 좀 있으면 인텔이라던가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발표가 될 것이고요. 삼성전자 1월 말에 어떤 이슈가 있죠? 컨퍼런스 콜을 진행을 하면서 거기서 잠정 실적이 아닌 확정 실적으로서 본인들의 작년 매출 그리고 26년도에 매출 예상치를 발표를 할 겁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일정이 촘촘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은 지금이 아니라 뭐다? 자, 슈팅이 나오고 난 뒤에 그런 호재들까지도 상승이 반영이 되고 난 뒤에 거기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이 불안감을 붙이기 위해서 지금 큰일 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말하겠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이런 물량 소화가 장기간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은요, 자, 차익 실현 물량에 대해서 계속해서 뭐 한다고 있다? 자, 기간 조정으로서 잘 버텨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일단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첫 번째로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지금이 왜 아직까지도 자, 바닥을 다지면서 상승을 준비하는 구간인가, 그리고 두 번째 올라갔을 때 왜 여러분들이 지금이 아닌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플랜까지도 제가 책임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는 모든 얘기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 자리에서 사실상 외인들의 매도세가 적지 않아요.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지금 주가의 상승을 견인했던 것이 이 외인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외인들이 3거래 연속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 주가 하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당연하죠. 근데 중요한 게 지금 현재 이 개인들이라던가 자, 기관들이라던가 외인들의 자, 순매수. 그런데 기타 법인 또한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물량 매수를 하고 있죠. 3거래 동안. 자, 이건 뭡니까? 자사주. 예, 삼성전자의 자사주가 지금 매입이 진행이 되고 있고 실제로 1월 8일부터 진행을 하기로 했었던 삼성전자의 자사주는 150만 주씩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어디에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바닥을 잡는 데 사용이 되고 있어요. 예, 오늘 또한 마찬가지로 신청을 할 예정일 겁니다. 예, 오늘 또한 마찬가지로 150만 주 정도 바닥을 잡는 데 사용할 건데, 자, 중요한 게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말 자체가 저는 굉장히 좀 무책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자사주 취득 결정 공시에 들어가게 되면요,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볼까요? 자, 자사주 취득 주식에 대해서 자, 보통주 얼마의 기준가를 잡아놨다? 13만 8,900원의 기준가를 잡아놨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을 하더라도 자, 뭘 하겠다는 겁니까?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뭘 하겠다? 이 가격에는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지금 현재 이 평균 단가를 얘네들이 말을 한 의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 이 위에서 자, 외인들이 옵션이 만기가 됨에 따라서 자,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이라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접근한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처럼 엄청난 급락이 나올 것이다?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물량이 많아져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하면 어떡합니까? 그러면은 얘네들이 뭐 하겠어? 추가적으로 자사주 매입을 하겠죠. 자, 1일 매수 주문 한도를 생각해 봤을 때, 자, 보통주 얼마까지 매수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574만 6,531주를 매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외인들이 정말 미쳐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물량 던진다고 칩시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겠다? 저렴한 구간에서 더 많은 물량을 매수할 수 있는 자, 기회로서 받아들이겠다. 실제로 자, 옵션이 만기가 되는 시점에서 자사주를 매입하겠다라는 공시가 나온 게 처음이 아니죠. 언제였습니까? 정말 삼성전자가 갖가지 수모를 겪으면서 자, 어디까지 주가가 떨어졌을 때 바로 11월 14일, 예, 재작년 11월 14일 날 자, 옵션 만기가 됨에 따라서 5만원 밑으로 주가가 깨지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삼성전자가 뭐라고 했어? 자, 10조 원 자사주 매입을 하겠습니다. 이거 왜 했을까요? 자, 외인들한테 경고를 한 겁니다. 너네 옵션이 만기가 됐는데, 자, 너네 옵션 때문에 주가 떨어뜨린 거 알고 있어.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는 안 되겠다. 너네 주가 던지려고 하잖아. 내가 그러면은 밑에서 다 매수할 테니까 너네 미친 듯이 매도할 생각 하지 마. 실제로 그 뒤에 바닥을 확실하게 잡는 기간이 형성이 되면서 자사주 매입이 진행이 되었고, 자, 우리가 올라오는 상승이 시작된 구간까지 그 자리는 단 한 번도 깨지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바닥으로서 작용을 했다고요. 그렇다면 지금도 물론 금액의 차이는 있겠지만 삼성전자가 자사주를 2조 넘게 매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아직까지도 여기에 한 20%밖에 진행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자, 외인들이 평균 단가를 계속해서 높이면서 주가 상승을 만들어냈고 지금 이 구간에서 조정을 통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낼 수 없다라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주가를 올리면서 개인들에게 차익 실현 물량에 대해서 본인들의 자, 보유량으로 가지고 오려고 하는 수익을 주면서 물량을 가지고 오려고 하는 흐름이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외인들의 보유 비중은요, 아직까지도 여분이 많습니다. 예, 최근에 지금 현재 외인들 보유 비중이 52%에서 51.9%로 소폭 줄어들었는데, 자, 이 외인들 항상 이 삼성전자의 고점이라고 하는 구간에서 본인들이 설정해 놓은 일정한 자, 보유량을 유지를 합니다. 자, 앞에서 또 마찬가지로 21년도 10만 전자 간다라고 했을 때, 자, 55%에서 얼마였습니까? 56%. 예, 지난번에 우리가 88,000원까지 주가가 올라갔을 때 또한 마찬가지로 55%에서 56%. 그런데 지금의 현재 고점 구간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 자, 51%밖에 매수하지 않았어요. 예, 그렇다는 말은 결국에는 아직까지 약 5% 정도의 추가적인 매수 물량을 이 외인들 뭐 하려고 할 것이다. 자, 보유량을 늘리기 위해서 매집을 진행을 할 걸로 진행을 하려고 할 것인데, 자, 조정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어요? 올리면서 개인들에게 자, 물량을 넘겨받고 주가를 올리게 되면은 이 삼성전자가 자사주를 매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시점과의 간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변동성 내에서 뭐 하려고 할 것이다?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려고 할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당장 뭐 주가가 급락을 하네, 폭락이 시그널이 나왔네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들 그다지 귀담아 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일시적인 조정은 나올 수가 있겠죠. 하지만 삼성전자가 지금 주가가 당장의 지난 옵션 2월, 12월 10일부터 어디까지 올라왔습니까? 10만원 구간에서부터 자, 14만원까지 빠르게 올라왔어요. 40% 상승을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800조가 넘는 기업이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만큼 지금 빠르게 올라온 자리에서 뭐라고 있다? 횡보를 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확실하게 추가적인 상승은 가능해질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매도를 하라는 말보다는 자, 올라갔을 때 어떤 것들에 대해서 자, 1월에 남아있는 추가적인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 그리고 삼성전자의 확정 실적과 26년도의 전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공개가 될 때 그런 내용들을 반영받은 기대감까지도 상승을 챙기고 거기서 자, 안전하게 매도를 하는 거. 왜? 거기서는 외인들이 지금 현재 자사주 매입에 커트 마지노선과 간격을 벌릴 거기 때문에 올려놓고 거기서 조정 주면서 자, 이탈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농후를 하고 한번 이 외인들도 쉬어갈 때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수익으로 챙기고 안전하게 매도를 하는 거, 자, 이것을 목적으로 하겠습니다. 추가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구간 내에서 이 짧은 박스권 내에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은 거기가 기회가 될 수가 있고, 사실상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자, 매수와 매도를 활짝 열어놓고 대응을 하는 거. 단기적인 변동성에서 필요한 대응 타점. 제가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가? 예, 내가 매수하자마자 올라갈 자리, 그러니까 횡보로서 기다리는 자리가 아니라 매수하자마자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잡아드릴 거고요. 매도가 필요하다 올라갔을 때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는 자리를 잡아드리고, 삼성전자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기적인 추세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마다 안전한 매도, 이런 것들 제가 즉각적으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건데, 자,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한 번 대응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시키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중장기 플랜으로 끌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자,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빠르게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소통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안내를 보내드릴 때 사용하는 제 개인 번호 말씀드리겠습니다. 010-4920-8706번. 자, 이쪽으로 삼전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지금부터 나오는, 그러니까 내가 매수를 원한다라면은 매수하자마자 올라갈 수 있는 자리, 뭘 보고 할 수 있겠어요? 외인들의 수급이 돌아오는 그런 자리. 그리고 올라갔을 때는 자사주 매입 평균가와 간격을 벌렸기 때문에 조정을 줄 수 있는 단기 고점 나오게 되면은 거기서는 자, 매도, 요거는 뭘 보고 할 수 있을까요? 외인들이 매도하는 거, 그리고 자, 일정에 따라서 주가가 어디까지 어떻게 올라가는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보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힘들 수 있겠죠. 귀찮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에 도움이 된다라는 것은 확신하기 때문에 안 하면 손해입니다. 예, 이런 것들 어려운 방법도 아니고 좋아요와 구독만 부탁을 드리고 요청을 남기셨을 때 누구든지 받아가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빠르게 요청을 주시고 함께 수익 챙겨가실 수 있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프로였습니다.